저희 오늘 마음을 다잡으려고 저희 같이 모여서 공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파이팅!
진짜 새벽 5시까지 공부.
아, 아침 해 뜰 때까지.
바로 새벽 5시까지 다이렉트 공부 가겠습니다. 저
마!
조!
크로스!
크로스!
역시 이거지.
<laughs>
했나봐.
자, 여러분 반성하셔야 됩니다. 저희가 삼겹살은 먹었지만 바로 이제 다시 공부.
인데 후식이 필요하지 않을까요?
아, 근데 솔직히 좀 후식배가 많긴 했어.
투게더를 가져와 버린.
너무 맛있어요.
여러분 진짜 저희가 후식까지 먹었지만 진짜 이제 공부 가시죠.
그럼요.
근데 자면 또 안 되니까 약간 잠 깰 겸 게임 한 판.
보드게임.
11 도전.
제가 먹겠습니다.
예끼노비야!
이 노비 자식아.
이 노비야, 정리해라니.
저희 이제 다 했으니까.
진짜 발목때까지 했으니까 이제 진짜 공부.
꿈에서?
꿈에서. 꿈에서.
꿈에서.
꿈에서.
조금 졸리긴 해.
좀 깔끔하게 잠.
다 같이 가죠.
바바바바바바바.
바바바바바바바. 바바바바바바.